우리나라 바둑사에 훌륭한 그 기사들이 많았지만 이 불세출의 사제가 있었죠. 바로 조훈현, 이창호 둘 다 국수로 불렸습니다. 드라마와 이 만화도 있었고요. 이번에는 영화로까지 만들어져 제목이 승부인데 저도 하도 인기가 있다고 해서 한번 봤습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화제를 일으키면서 바둑 중흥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바둑을 못 들은 분들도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아, 그 말이 바둑 용어였어? 하는 게 참 많아요. 여러분 좀 이따 풀어드리면 아, 그게 바둑 용어구나 싶을 겁니다. 먼저 영상 보시죠.
사제 대결이라. 이거 빨라도 너무 빠른데. 이러다 진짜 창호한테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
아직 10년은 이르지. 상대가 누구든 이기는 게 프로의 의무야.
네, 인기 만화 미생에도 바둑이 나왔고 드라마 응답하라 1988이던가요. 여기서는 박보검 씨가 이창호 역을 했어요. 서로 싱크로가 잘 안 돼서 <laughs> 그런 일도 있었는데 모두 실존했던 바둑 황제들의 얘기입니다. 사제 모두 국수로 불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사제가 영화 승부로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한국기원 이들의 굿즈, 상품까지 내놨죠?
그렇습니다. 사실 바둑을 이젠 스포츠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 때만 해도 바둑 못 두는 사람이 없었는데 요즘 살짝 침체기였는데 아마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그 영화를 통해서 다시 이 바둑의 중흥기를 만들려고 하는 그 의도가 읽혀지는 것 같은데요. 좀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 만화 미생, 미생의 반대가 뭡니까? 완생 아닙니까?
그렇죠. 그것도 바둑 용어예요.
네, 그게 말 그대로 집을 완전히 아직까지 이루지 못한 집을 미생이라고 하는 것이고 완전히 어떻게 집을 만든 것이 완생인 이런 것. 뭐 아직 그 모르는 사람들, 책을 안 읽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미생이 바둑 용어인 사람 모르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뭐 사석이다, 마무리 수순이다, 이런 뭐 포석이다 이런 얘기가 우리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것이 많은 바둑인데 이번 영화가 올해 들어서 두 번째로 200만을 넘었고 2025년 기준으로 해서 세 번째로 흥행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 국기원 같은 경우에는 한국기원 같은 경우에는 이 사안을 이게 그 굿즈로 해가지고 돌부처 이창호, 제비 조훈현, 물론 조훈현 앞에는 조치훈도 있고 했습니다만 이 당시에 정말 사제간에 어떻게 보면 사제이면서도 정말 치열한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었던 두 사람의 인생을 보면서 야, 인생이란 것이 이렇게 치열하기도 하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수 있는 그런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신문사마다 바둑 기전을 갖고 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조훈현이 전관왕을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창호가 그걸 하나하나 야금야금 뺐더니 다 뺏어갔어요. 그런 이야기가 이 드라마의 실제 이야기가 테마가 됩니다. 서로 또 특이한 인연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같은 예인데 이제 바둑계에는 내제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자기라서 기숙을 같이 합니다. 그런데 조훈현 국수께서 이제 겐석권은 이제 일본인에게 밑에 이제 수양 아들이 돼서 가서 이제 9살 때 배우거든요. 근데 이창호 구단을 조훈현 국수가 또 9살 때 데리고 가서 내제자로 키우면서 양아들이에요, 양아들. 그러면 이러한 문화 속에서 배우는데, 야, 이창호의 실력이 뛰어나게 이렇게 뭐 올라가는 부분들을 보고 조훈현 국수께서 그런 얘기하죠. 아, 내가 진짜 호랑이 새끼 키운다. 아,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바둑의 황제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계속적으로 하고 멘탈뿐만 아니라 뭐 기력 이런 것들을 다 하는데요. 지금 뭐 우리나라 보시면 뭐 조남조에서 김인우로 해서 지금 뭐 신진서까지 보면은 진짜 1등만이 이런 국수의 타이틀을 내려오는 전통을 보면 굉장히 이러한 특이한 훈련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 바둑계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실제로 승부세계에서는요, 스승에 대해서 보은, 은혜를 갚는 게 뭐냐? 바로 스승을 이기는 거예요. 그게 은혜를 갚는다고 합니다. 봐주는 건 없는 거죠. 실제 영화 승부에서는 장미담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이걸 보통 서너 갑씩 피우던 조훈현의 특이한 그 스타일. 승기를 잡으면 다리를 덜덜덜덜덜 떨었어요. 그런 모습도 이병헌 씨가 재현을 하고, 심지어 아무리 제자 앞이지만 모시옷 입고 뒤로 벌렁 드러누워서 바둑을 뒀다 해서 와기라는 말까지 있었습니다. 이게 다 재현이 됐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워있는 부처님을 와불이라고 하듯이 와기, 바둑기자, 누워서 두는 바둑, 이게 그 와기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1991년 8월 달입니다.
자, 왼쪽이 이병헌이고 오른쪽이 실제 조훈현입니다.
네, 누가 누군지 지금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한 연출을 하고 있다는 점이 또 흥미로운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저도 이 무렵에 대학교를 다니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때 바둑 하면은 조남철 구단이란 분이 그 거의 뭐 해설을 그 전담했던 것으로 제가 어릴 때 기억을 하는데 그 모습을 본 그 조남철 구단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 부분이 16 소년 이창호를 상대하느라 온몸이 분해될 지경이었다라고 평을 하면서 결국 제자의 바둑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던 모습을 재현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실제로 저것 우리가 그 바둑 구단이라고 하는데 구단은 뭐라고 합니까?
네, 그랬을 거예요.
입신의 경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입신이라고 하죠, 입신.
네, 구단 대 구단이 붙었으니까 얼마나 그것이 치열했겠습니까? 결국 최종적으로 제자인 이창호 구단이 승리를 했는데 그때도 같은 차를 타고 이렇게 제자를 하고 같이 갔나 봅니다.
영화에도 나와요.
예, 그랬는데 그때에 다 끝나고 너 버스 타고 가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같은 차를 타고 이게 집으로 돌아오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승부의 세계는 냉정했나요? 축하한다는 얘기는 하지 못했다는 그런 후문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실 바둑은 소재로 다뤄지기만 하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는 스타 박보검 씨가 이창호 국수 역할을 했죠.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미생 응답하라 뭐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이 감정선들이 그냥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감정선이 바둑의 그런 어떤 반상에 투명이 되는데, 뭐 소동파 잘 아시잖아요. 소동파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사기일국이라고. 세상은, 인생은 그저 바둑 한 판이다. 이런 정도로 모든 것이 녹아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 감정선의 변화라든가 그 승부의 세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이 되면서 이런 바둑을 주제로 한 드라마들은 되게 다 굉장히 히트를 치는 그런 경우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둑 얘기만 계속하니까 이제 일상생활에 접목된 바둑을 좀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호구라 그러잖아요. 아, 저 호구야. 이게 호랑이 입이란 뜻인데 직역하면 이게 이 바둑 용어입니다. 그리고 죽고 사는 문제라는 말을 할 때 사활이 걸렸다. 이것도 바둑 얘기예요. 포석, 정석, 패착, 무슨 무슨 국면 다 바둑 얘기입니다. 참 많죠?
그렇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생에 보면은 미생 한 장 한 장이 바둑 용어로 이렇게 구성됐던 것을 기억나는데요. 아생후 살타, 내 먼저 살고 나서 남을 죽인다 이런 얘기도 있고, 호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디귿자, 호구 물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호랑이 아가리 같다라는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한 수만 더 넣으면 죽는 거죠.
그리고 사활, 죽느냐 사느냐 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봤던 수학, 수학의 정석, 이것도 바로 정석을 두는 그 얘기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정석도 제대로 놓이는 그 돌의 그 스타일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포석, 처음에 돌을 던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돌을 던지고 끝에 다 하다가 야, 더 이상 나 이거 이제 내 이 판 끝낼게 할 때 돌을 던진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죽은 돌이라고 해서 사석 전략 이런 얘기가 패착이다.
저게 패착이 저게 엄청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생활 속의 용어들이 사실상 이 많은 용어다 다 이 바둑에서 나오는 전략적 용어다라고 생각하면은 우리 삶과 우리 특히 조상님들의 삶과 우리의 삶이 얼마나 밀착돼 있는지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게 무슨 바둑 용어인지 모르고 다 쓰고 있어요. 정치에서도 무슨 국면 전환, 그게 바둑의 승부의 어떤 그 면이 전환된다는 뜻이에요.
네.
그렇죠.
그게.
자, 그리고 손숫자가 들어간 용어들, 이거 다 거의 바둑에서 출발했죠?
네, 자충수, 묘수, 악수, 뭐 숫자가 들어가면 다 되고요.
왜냐하면 손으로 돌을 놓으니까.
그렇죠. 수순이라는 거 있죠. 그것도 이 바둑에서 나온 얘기고요. 그다음에 묘수, 뭐 무리수, 승부수, 그다음에 꼼수도 바둑에서 나온.
아, 꼼수도 그게 바둑에서 나온 말이에요.
예. 그다음에 뭐 이렇게 하고 할 때, 뭐 져주는 듯이 얘기하면서 내가 한 수 접는다. 그것도 바둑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등등 굉장히 우리 사회에 뭐 우리 일상생활에 녹아드는 게 바둑의 거고요. 이거 갖고서 지금 싸우는 게 이게 이렇게 숫자가 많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일본을 통해서 들어왔다. 아니다. 우리나라에서 와서 일본으로 갔다. 기원설. 그러니까 800년도 때 이제 바둑이 전 세계 퍼지는데 그거 갖고도 일본 뭐 기원에 있는 사람과 한국 기원에 있는 사람들이 싸우는 게 이 숫자 갖고 싸웁니다.
네. 자, 우리 바둑 지금 세계 최강입니다. 과거에는 일본이 다 잡았는데 이제 일본은 3위로 전락했고 지금은 한중 간 대결이 됐습니다. 아, 수많은 그 기사들이 그 명맥을 이어왔고요. 지금은 이창호의 한참 후배가 세계를 휩쓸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있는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그 명맥을 쭉 한번 좀 보면은 1대 조남철, 2대 김인 뭐 이런 분들이 쭉 있고요.
저건 이제 70, 80대들이 잘 아는 분들이고.
그렇습니다. 사실 저분과도 저는 모르는데 저는 조훈현, 조치훈 이런 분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귀가 닳도록 지금 들은 것 같습니다. 특히 조남철 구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설할 때는 항상 조남철 구단이 하셨고 그 이후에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창호 구단, 이세돌 하면 이제 바둑 챗GPT 나오는 그때부터 아마 젊은 분들이 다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알파고 이긴 세계 최초 기사예요.
그렇죠. 세계 최초이자 최후 기사인 것이죠. 그 이후에도 결국 한국의 바둑이 계속 이어지는 걸 보면은 대단한 대한민국이다. K 바둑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 유명한 말이 있어요. 우리 그 어른들 바둑 두실 때, 야, 돌 던져. 그거 조남철이 와도 안 돼.
<laughs> 안 돼.
그 정도에서.
<laughs>
그러니까 바둑의 대명사는 돌아가신 그 조남철 이 구단이었습니다. 그분의 이 조카가 누구냐? 바로 일본 바둑을 제패한 조치훈 이었습니다. 자, 그 조씨는 근데 한자가 달라요. 조훈현하고 다른 집안입니다.
네.
지난 1998년이었습니다. 한국 바둑의 3대 역사가 전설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모습 보시죠.
몸이 불편하시다고 들었는데 오셨어요? 뭐 안 해주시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오래 못 뵀는데 건강하셔야 돼요. 여기는 그 좀 살찌신 것 같아요.
예, 담배 끊고 나서요. 좀 살이 쪘습니다.
네, 저기 나온 고 김종필 전 총리, 이분도 바둑을 아주 즐기셨어요. 정치 사이사이에 바둑 두던 사진, 진짜 바둑을 잘 뒀습니다. 바둑 애호가였었고. 돌아가신 조남철 구단의 모습도 저기 나오는데, 자, 이분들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아, 참 영원한 국수라고 했고, 사실 그때 우리는 오락거리가 없는데 저거 보는 걸로 우리가 저랬고, 사실 바둑판이라는 게 인생사의 어떤 복사판이라는 거는 그분들이 집중하고 그분들이 묘수를 놓고, 또 요번에 이제 공부하면서 했는데 꽃놀이패도 여기서 나온 거더라고요.
꽃놀이패.
예, 뭐 등등의 우리 생활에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저는 바둑을 잘 못 둡니다만은, 아, 이 바둑판에 모든 인생사가 들어있고 그걸로 희노애락을 우리가 느꼈구나.
<laughs> 네.
그리고 저런 분들이 우리나라의 바둑계를 계속 발전시켜 주신 거에 대해서 진짜 큰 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영원한 국수, 이 우리나라의 바둑의 챔피언을 상징하는 말인데 그 일대 국수가 바로 조남철, 고 조남철 국수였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 이제 40대를 훌쩍 넘겼죠. 그렇지만 아직도 왕성한 현역입니다. 바둑에는 나이가 있어요. 그래서 세계 챔피언을 이창호가 한 15년 했는데 그것도 세계 기록입니다. 지금은 이제 계산 능력이, 예전에는 신산이라 그랬어요. 신의 계산 능력. 영화에도 나오는데 바둑판 위에는 반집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창호 구단은 반집을 계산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세계 최초 타이틀, 이번에도 수성을 했죠?
아, 그래요. 이제 젊을 때나 나이 들 때나 꾸준하다는 것은 대단한 것인데요. 실제로 지금 제1회 세계 시니어 바둑 대회에서 또 우승했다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시니어 우승 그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 남자는 50세 이상, 여자는 40세 이상이 그 출전할 수 있는 것인데 우승 상금만 해도 한 3천만 원이니까 뭐 물론 그 젊은 기사들하고 비해서는 좀 상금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만 그 자체가 명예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대한민국 바둑을 대표하는 유창혁 구단과 이 두 분이 또 붙었는데 초기에는 유창혁 구단이 앞서가다가 특히 뒤로 갔을 때 마무리에서 상당히 어떤 그 강점이 있었던 그 우리 그 돌부처 이창호 구단이 사실상 역전을 해가지고 두 집 반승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집 세는 것을 개가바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일방적으로 하면은 세지도 않는다라고 해서 불계승 뭐 했는데 이거 이만큼 치열했던 한 판의 전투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과거 조훈현 구단이 한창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바둑의 신이 있다면 몇 점을 두고 두시면 이기겠습니까? 한참 고민하던 조훈현 구단, 2점이면 바둑 신도 이기겠다. 참 대단한 얘기입니다. 지금 알파고 얘기 나올 때 얘기예요. 나오기 훨씬 전 얘기입니다.
자, 이창호의 후계자로 지금 왕성하게 활약하고 있는 신진서 구단. 그야말로 혼자서 중국 기사들을 집단 쓰러뜨리듯 쓰러뜨리는 기록을 여러 번 남겼습니다. 아, 중국 기사들에겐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이죠.
청어라 마시는 거죠. 뭐 이창호 구단은 아시겠지만 A를 상대로 인류가 따낸 1승의 <laughs> 유일한 지금 뭐 분이고요. 거기에 지금 제자인 신진서 구단 유일하게 세계 유일하게 China all killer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창호.
이창호 이제 후계는 신진서 이 구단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결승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모두 졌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다 all kill을 하고 나가니까 진짜 승부는 결승전에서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올까지 하고 하여튼 뭐 이기기 위해서 밤을 새고 그다음에 5시까지 안 자고 진짜 뭐 굉장히 신진 그런 뭐 기세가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한 분야에서 저렇게 정상급에 올라가는 그런 노력과 패기와 그리고 지혜가 굉장히 우리나라에 굉장히 필요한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 이창호도 그랬는데 이 신진서는요. 중국 기사가 5, 6명 남았어요. 그리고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숫자적으로는 완전히 끝나는 게임인데 혼자서 5명을 다 뱄습니다.
승부는 그때부터.
그리고 챔피언이 됐습니다.
<laughs>
중국 기사들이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어요. 자, 한국 기원은 바둑의 세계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 베트남에도 우리 바둑을 전파했죠?
네, 지금 뭐 K 바둑이 뭐 세계를 들고 있고 중국을 보세요. 중국에는 중국의 이제 기원에 나오는 이제 바둑인이 5천만인데 우리나라는 30만 정도 됩니다. 거기서 5천만을 깨고 들어가는데 어디 가서 배우냐고 베트남에서 물어보면 한국에서 배워야죠. 그다음에 이것이 우리나라가 잘 된 게 이 소위 말하는 이 청년들로 젊은 나이로 이게 후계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베트남의 평균 연령이 30세 미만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배워야 되겠습니까? 한국에서 와고 이렇다면 K 바둑이 이제 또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칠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바둑 최강국으로 올라선 것은 아까 말씀드린 조남철 구단, 일본의 조치훈 구단, 그리고 조훈현, 이창호, 유창혁, 이세돌, 그리고 신진서 이런 면면이 이어진 챔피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나라 기업들도요. 이게 예전에는 종로 관철동에 한국기원이 있었는데 지금은 건물도 따로 나가서 아주 크게 키웠죠. 기업들의 후원이 컸습니다. 어떻게 지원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기업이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특히 요즘 보면은 베트남에 많이 가 있는데 특히 지금 LS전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크게 지원을 하고 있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한솔 섬유도 베트남 바둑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한솔 섬유의 이성재 회장 같은 경우에는 한 베트남 바둑 우호협회 회장을 맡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그 호치민에서 이 한솔 바둑배, 그 한솔 섬유배 바둑 대회를 했다고 하는데 엄청난 성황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내용을 봤더니만 남녀 챔피언조, 남녀 U20세 이하, U16세 이하, 11세 이하 8개 부분을 해서 그 부분을 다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것도 보면은 정기적으로 뜨는 시간, 초치기도 하는데 또 빨리빨리 트는 그런 속기 이런 여러 명을 해서 130명이나 되는 베트남 기사들이 참가를 했다고 하고요. 대한민국의 K바둑, 아마 뭐 우리 K축구라고 하는데 K바둑도 상당히 선풍적인 인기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바둑 얘기, 생활 얘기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 대표, 최양호 원장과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